자, 일단 이 게임은 마이크로 소리 질러서 괴물을 기절시키는 신박한 공포 게임이라고 합니다. 오, 뭐야? What the hell? 아, 생긴 거 레전드다. 야야야야, 이 미친. 아, 이렇게 소리 질러, 아, 소리 지르면 이렇게 기절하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소리 지를 때마다 이펙트 나오는 거 실화냐 이거? 일단 맵을 돌아다니면서 열쇠 세 개를 얻는 것 같아요. 열쇠 세 개 얻어가지고 탈출구로 도망가면 되는. 일단 이, 이쪽 방부터 한번 가볼까? 와, 이거 뭐야 이거? 전갈이. 오, 여기 사람이 쓰러졌는데. 어, 열쇠 하나 얻었다. 어? 뭐야, 어디야? 근데 보통 이런 공포 게임 하면 다 소리 지르지 않나? 비명? 그러면 괴물 기절시키기 너무 좋은데? 여기도 한 명 있다. 아, 이 사람한테는 열쇠가 없대. 카메라 근데 블러가 너무 심한 것 같은데요? 아, 이 사람한테도 열쇠가 없대. 헤헤. 어, 저, 저, 저 괴물 있어, 괴물 있어. 너 가봐? 나 뭐 쫄릴 거 없잖아 솔직히. 이리 와봐. 와봐 새끼야. 와우. <laughs> 수준? 아, 조, 잡밥인데? 야, 아, 뭐야 이거? 이거 공포게임이 맞아 이게? 야! 와, 근데 생긴 거 개 징그럽게 생겼다. 그냥 꺼져 그냥. 아, 이 사람한테 열쇠가 없대. <laughs> 게임 개 어이가 없네 진짜. 어, 어딨어? 아, 이 사람한테도 열쇠가 없대. 요호! 요호! 저 있구나. 오케이. 아, 쉬워 쉬워. 이러면 너무 쉬운데 게임이? 이 사람한테 열쇠가 있을까? 어, 열쇠 하나만 얻으면 된다 이제. 요호! 요호!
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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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오케이. 열쇠 다 얻었어. 이제 나가기만 하면 돼. 나가기만 하면 돼. 요! 나가면 돼요? 어? 이러면 깬 건가? 어, 스테이지 클리어. 쇼, 아니 솔직히 그냥 이거 계속 비명 소리 지르고 있으면은 그냥 깨겠는데? 어, 이제 스테이지 투. 이번에도 열쇠 세 개를 얻어야 되는데 지도를 보니까 매우 사악합니다. 와, 여길 다 돌아, 돌아다녀야 된다고? 일단 이쪽 방 한번 가볼까? 여기 열쇠가 있죠? 오케이, 열쇠 벌써 하나 얻었고. 아, 이분한테는 열쇠가 없고. 근데 생각보다 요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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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구나. 어휴. 어, 뭐야? 어이, 개깜짝 놀랐네, 이 미친 새끼 이거. 어, 열쇠. 야! 야! 예, 예, 아이, 아이고, 괴물이 너무 바본데 그냥. 괴물이 너무 바보야. 오, 아이, 괴물이 한, 한 명이 아니구나. 어, 열쇠 다 얻었어. 열쇠 다 얻었어. 이제 가기만 하면 돼. 나가기만 하면 된다. 오, 뒤에 있었어. 빨리 빨리. 요. 아, 게임이 <laughs> 이렇게 어이가 없네 진짜. 하면 할수록 계속 쫓아오고 있네. 여, 여, 여. 자, 이제 아유, 나가기 전에 와봐. 에이, 노잼. 스테이지 클리어. 오, 이번에는 맵이 조금 틀려요. 와, 여기는 맵이 너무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도 한 명이 쓰러져 있구만. 열쇠가 없고. 우후! 와, 이거 뭐야, 이거 생긴 거 뭐야, 이거 거미인데? 이 새끼는? 일어나봐. 이분한테도 열쇠가 없구만. 하나 얻었고. 저기 또 있구만. 어! 어, 아, 진짜, 아, 생긴 거 레전드다 진짜. 어, 개징그럽게 생겼는데 잠깐만. 어어, 꼴도 보기도 싫어. 어, 나 일로 가면 안 되는데 근데? 아, 이거 맵이 복잡하구나 이번 거는. 요! 아, 한두 마리가 아니야. 요호! 야! 엄마! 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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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소리 지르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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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나나. 아, 열쇠가 없어 다. 왜? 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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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휴, 좆달 뻔했구만. 아유, 히히히히. 야하이야. 아, 열쇠가 없어. 마지막 하나 저, 저거 얻으면 된다. 야야야. 저거, 저거만 얻으면 돼요. 저거만 얻으면 돼. 아, 근데 이게 한번 잡혀도 그 기회를 주네. 아까처럼. 그래가지고 게임이 너무 쉬운데? 그냥 다 얻었어. 이제 가기만 하면 되는데 저 끝이야 완전히. 개멀어. 이번 거는 좀 무섭다는데? 공포게임스러운데 이제? 일로 쭉 가면 돼요. 요요요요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에이, 너무 쉽다. 스테이지 클리어.
아니 미친, 이거 뭐야 이거는. 야야야야야. 아 여기, 여기는 개 헬이네 그냥. 요 계속 소리 지르게 만들어놨네. 여기는 그냥 뭐 구조, 구조물이 없어 그냥. 오히려 근데 쉬울지도. 요요요 계속, 계속 말하면 돼. 계속 말하면 돼. 어여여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야 야 야 야 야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 하나만 얻으면 돼요. 이 여기 이 야, 야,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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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야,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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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야, 호, 야, 호, 이, 이, 하, 야, 하, 야, 하, 이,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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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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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이, 아, 이. 아, 목 아파, 목 아파, 잠깐만. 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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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와호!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아, 이거, 깼다. 음. 죄송합니다. 어, 게임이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시끄러워도 참아야 돼요. 근데 이 게임에 그걸 아, 알았어요. 살짝 좀 버그랄까? 그냥 마이크 볼륨을 일부러 처음부터 개 크게 키워놓는 거야. 그러고 그냥 쫑알쫑알 얘기만 하고 게임 플레이해도 그냥 <laughs> 깰 것 같은데? 열쇠 하나 얻었고. 어, 또 새로운 친구인가? 어, 예, 새로운 친구다. 얘 뭐야 이거 생긴 거? 와, 레전드다. 생긴 꼬라지. 요호! 미친 새끼들. 빨리 여기서 탈출해야 돼. 이 더러운 곳에서 빨리 탈출해야 된다고. 요호! 가만히 있어. 일어나지 마. 아, 야. 요! 어, 계속 깜짝깜짝. 요호, 요호. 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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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하. 와, 근데 이거, 아, 오른쪽 상단에 저 지소, 어, 지도 표시 없었으면 어떻게 깰 뻔했냐, 이거? 지도가 그나마 있어가지고 망정이지, 이게. 아, 열쇠가 왜 또 없어요? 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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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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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끼도 아니고 왜 그래요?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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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고. 어, 하나만, 하나만. 아이고, 호호, 그만 쫓아오시길. 그만 쫓아오시길. 아, 제발. 그만, 그만 쫓아오세요. 다 모았다. 이제 나가기만 하면 돼요. 이제 그만해, 얘들아. 너네도 이제 힘들잖아. 나도 이렇게 목 아파, 목 아파 뒤질 것 같다 지금. 탈출만 하면 되는데. 아, 근데 너무 쉬운데 게임이? 스테이지 클리어. 자, 일단 <laughs> 아, 이제 이번 라운드부터는 열쇠 다섯 개를 모아야 되는 거네. 근데 솔직히 게임이 너무 쉬워가지고 그냥 이거 마이크만 주구장창 이렇게 <laughs> 계속 하고만 있어도 그냥 뭐 그냥 무적이야, 무적기. 그래가지고 좀, 음, 슴슴하다. 그리고 괴물도 나왔던 애 계속 나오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음, 여기서 딱 마무리하는 게 어떨까. 음. 그래도 괴물한테 한번 잡혀볼까? 어이구, 어, 깜짝이야. 어, 개 깜짝 놀랐네. 잠깐만. 어, 어. 그래도 한번 잡혀볼까? 잡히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이게 잡히기도 전에 내가 멘트를 쳐버리니까 그냥 괴물이 뒤져버리는데 이게 뭐. 나 멘트 안 칠게요. 어, 이것 봐. 나 그냥 멘트 치면 지 혼자 쓰러져. 이제 합주기가 됩시다. 합. 아, 이렇게 그냥 개짜치게 뒤지는 엔딩이구나. 오케이, 게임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